것 같아. 농담 섞인 얘기까지 모두 언제부터야 이럴 수 있니? 이런 맘이 있기를 바라니. 이별을 작별을 하긴 싫어. 내겐 소중한 너였으니까. 나도 이런 내가 싫지만 이번엔 용서할까봐. So tell me now what you gonna do? I'll take him back in time. When you feel around, boy, I'll show you what's up.
Yeah. No way, but 잠깐만 날 바라봐. 아니 돌아와. Baby 너 그럴 거야. 날 따라오지 마. But girl 하지 마. No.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you love me. 아니야, 아니야, 넌 늦었어. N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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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ver say goodbye. 아니야, 아니야, 너를 지울래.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tell me you love me.
다채로운 즐거움 JTBC.
온종일 정신없이 바쁘다가도 틈만 나면 네가 언제부터 내 사람이 참 많이 웃게
선수 입장합니다.
멋진데.
너 제법이구나.
경기 시작됐습니다.
붙어. 멋있었어요.
내가 잡는다.
멋있었어요. Nice shot. 붙어요. 잘하셨어요.
You at boy? You at boy?
잘하셨어요. 놔주세요.
Loser.
제끼세요. 너 제법이구나. Nice예요.
잘했어.
잘하셨어요.
Away. Number 6.
한 명 올라가요.
You at boy?
Good shot.
Loser.
알아서 하세요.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너 마음에 든다.
멋있었어요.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
붙어 붙어. 제가 할게요.
사랑한다, 자식.
한 명 올라가요.
Where you at, boy?
알아서 하세요.
잘하셨어요.
Where you at, boy?
잘하셨어요.
제끼세요.
바짝.
Nice. 상대 기 꺾였어.
그 싶냐?
Nice. Good shot.
Number 3.
제끼세요.
너 마음에 든다.
제끼세요. Nice 키.
Nice.
놔두세요.
You at, boy? You at, boy?
한 명 올라가요.
끝나고 밥 먹을래?
그냥 제껴요.
Nice
알아서 하세요.
너 제법이구나?
장미끼 멋지게 놓쳐.
자, 신경 쓸 거 없어.
Good job. 멋진데.
Away team. Number 5.
좋아, 좋아요.
붙어요.
Where you at, boy?
한 명
잘하셨어요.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
올라가요. 그냥 제껴요.
멋있었어요.
Loser. Loser. Loser.
제가 할게요.
너 마음에 든다.
제끼세요.
Nice 패스!
홈팀. Number 11.
공 잡아요.
Nice kick.
그냥 제껴요.
Right on.
좋아, 좋아요.
제끼세요.
That's it.
Yes! 아주 좋았어.
Good shot.
Number 3.
Nice 키.
Deep fielder.
놔두세요.
한 명 붙어.
공 잡아요.
Nice shot.
You at, boy?
That's it.
홈팀.
사람, 사람.
Away team. Number 8.
바로 그거예요.
자리 잡아요.
Nice 수비.
Where you at, boy?
놔두세요.
공 좀 돌려.
끝나고 밥 먹을래?
Nice kick.
홈팀.
자리 잡아요. 알아서 하세요.
Nice예요. Nice shot.
제끼세요.
수비 돌아와.
Loser. Loser.
내게 맡겨. Away.
패스 끝내줬어요.
그냥 제껴요.
아, 이게 아닌데.
Where you at, boy?
공 받아주세요.
잘했어.
감사합니다.
야.
끝나고 밥 먹을래?
Good.
Assist.
Nice shot.
Away team. Number 8. Midfielder.
제대로 차!
붙어요.
사랑한다, 자식!
제끼세요.
제껴, 제껴!
좋아, 좋아요. Nice shot.
상대 기 꺾였어.
Away team. Number 8.
잘하셨어요. 올라가요.
Midfielder.
알아서 하세요.
사랑한다, 자식! 끝나고 밥 먹을래?
공 잡아요.
Nice 패스!
죄송합니다.
좋아, 좋아요.
알아서 하세요.
Number 5.
Nice 키. 알아서 하세요.
Loser.
미안해.
Home team.
그렇죠.
Number
Loser.
Nice 잡아요.
공세요.
그렇지, 그렇게.
Good shot.
제껴, 제껴!
힘있게, 힘있게. Nice 드리블.
Where you at, boy?
That's it.
아, 좋았는데.
너와 잘 맞을 것 같은 운명이야.
Nice shot.
Number 6.
패스 좋았어요.
Good.
제끼세요. 제끼세요.
멋있었어요.
Loser.
킥 좋아.
사랑한다, 자식!
분위기 좋다.
Away team. Number 8. Midfielder. Away team.
지쳐있던 모든 것을 버려. 그런 몸짓, 그런.